아직도 이렇게 큰 100만원짜리 시계 들고 다니시나요? 이거 제대로 쓰면 10년은 더 젊게 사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무조건 도움이 되시는데요. 스마트폰 글씨가 작아서 불편하셨던 분, 돋보기를 따로 들고 다녀서 번거로우셨던 분, 통화할 때 목소리가 작아서 의사소통이 안 되시는 분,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계속 충전하시는 분, 이 중에 나에게 해당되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 삶의 질을 대폭 상승시켜주는 스마트폰 기능 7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통의 서피디입니다. 카톡이나 문자 보내실 때 키보드 자판이 너무 작아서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전 스마트폰은 자판이 큼지막하게 나와서 쓰기 편했었는데요. 그런데 이거 설정 하나만 바꾸시면 다시 쓰실 수 있습니다. 먼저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일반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주세요. 그럼 중간에 삼성 키보드 설정이라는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제일 위에 있는 언어 및 키보드 형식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한국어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 이걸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천지인이라고 적힌 걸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자판이 큼지막하게 나와서 예전처럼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런데요, 휴대폰 자판으로는 띄워쓰기도 어렵고 맞춤법까지 신경 써서 사용하는 게 꽤 불편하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스마트폰이 알아서 척척 고쳐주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로 들어가 주세요. 빈 입력창에 글자를 써주세요. 그리고 밑에 보이는 왼쪽 화살표 모양 한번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제일 왼쪽에 있는 별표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철자 및 문법이란 게 보이실 텐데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썼던 글을 띄워쓰기도 해주고 틀린 글자도 올바르게 고쳐주는데요. 여기서 오른쪽에 대체라고 있는데 이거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수정된 글로 바뀔 거예요. 이제는 오타 걱정 없이 편하게 문자 보내세요. 게다가 여기서 내가 쓴 글을 1초 만에 영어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빈 입력창을 다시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왼쪽 세 번째에 있는 영어 A가 적힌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위에 영어로 EN이라는 것이 생기고 오른쪽에 번역할 텍스트를 입력해 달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영어로 바꾸고 싶은 글자를 써주세요.
글자를 다 쓰고 1초만 기다리시면 바로 위에 번역된 영어가 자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걸 그대로 보내주시면 끝이에요. 만약에 영어가 아닌 다른 단어로 바꾸고 싶다면요. 여기에 있는 영어 EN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오른쪽에 영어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언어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원하는 언어를 찾아서 다운로드 받고 똑같이 사용해 주시면 되십니다. 혹시 지금까지 이야기한 기능들이 안 보이신다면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일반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주세요. 그럼 중간에 삼성 키보드 설정이라는 메뉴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글쓰기 어시스트를 들어가 주세요. 그럼 여기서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는 줄에서 이 부분을 눌러서 켜주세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대화 번역이란 게 있으실 텐데요. 이걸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똑같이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는 줄에서 이 부분을 눌러서 켜주세요. 그럼 이제 오타 교정과 번역 기능을 쓸 수 있게 되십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작은 글씨를 보기 어려우셔서 돋보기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막상 내 옆에 없으면 글자를 읽기 어려워서 많이 답답하셨을 텐데요. 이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바로 이 스마트폰 안에 돋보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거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접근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 그 다음 시각보조 이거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좀 내리시면 돋보기라는 메뉴가 있으실 텐데요. 돋보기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서 돋보기 바로가기 이거 보이시죠? 이걸 눌러서 파란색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돋보기 사용 방법을 선택하라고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접근성 버튼 누르기 이걸 선택해 주세요. 이게 제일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화면 오른쪽 하단에 사람 모양의 아이콘이 생기셨을 텐데요. 이거 한번 눌러 보실게요. 여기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실 텐데요. 여기서 이 동그란 점을 꾹 누르셔서 오른쪽으로 밀어보시면요. 이렇게 확대가 되고요. 다시 왼쪽으로 밀면 축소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글자가 잘 보이는 위치까지 확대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만약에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신다면 왼쪽 밑에 손전등을 눌러 켜주세요. 그럼 밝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귀찮게 돋보기를 따로 들고 다니지 마세요. 그리고 줄자 없이도 스마트폰으로 길이를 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보통 줄자는 크고 무거워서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고 급하게 필요할 때는 막상 찾기 어렵잖아요. 이제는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 이 스마트폰 안에 줄자 기능도 있습니다. 자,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아닌 갤럭시 스토어를 찾아 들어가 주세요. 오른쪽 위에 돋보기 모양을 누른 후 간편 측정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럼 아래에 나오는 간편 측정 이거 설치해 주세요. 설치를 하셨다면 앱을 열어주세요. 이 앱을 실행하기 위해선 권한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아래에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권한이라는 메뉴 눌러주세요. 그 다음 사진 및 동영상 이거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항상 모두 허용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설치했던 간편 측정 앱으로 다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제 사용하실 수 있으신데요. 여기서 보시면 내 휴대폰 화면과 물체까지의 거리가 표시되고요. 길이를 측정할 물건의 시작점으로 가운데 점을 맞춰주세요. 아래쪽에 십자가 버튼을 눌러 시작점을 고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건의 끝점으로 가신 다음 다시 십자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길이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21cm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 실제로 줄자로 잰 것과 똑같이 21cm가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 너무 정확해서 깜짝 놀랐는데요. 이 앱 설치해 두시고 필요할 때 꼭 써보세요. 지금까지 정보가 유익하시다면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세요. 혹시 계약서나 종이 문서를 사진 찍었는데 흐릿하게 나와서 곤란했던 적 있으신가요? 보통 이런 문서들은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사진으로 남겨두는 건데 내용이 잘 안 보이셨다면 정말 답답하셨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문서를 깔끔하고 선명하게 사진 찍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첫 화면에 있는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카메라라고 입력하시면 카메라 정보라고 나오실 텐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제일 위에 문서 및 텍스트 스캔이라고 있을 텐데요. 이걸 눌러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다면 눌러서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밑에 자동 스캔이라고 있으실 텐데요. 이것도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이 기능을 켜두셔야 카메라가 문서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사진을 찍어줍니다. 그럼 문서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정면을 맞춰주시고 문서가 노란색 테두리 안에 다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러면 카메라가 알아서 문서를 인식하고 자동으로 촬영을 해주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문서 안에 텍스트를 다 인식했다는 표시가 나오게 되고요. 중간에 있는 아래쪽 화살표 아이콘을 눌러 찍은 사진을 저장해 주세요. 이렇게 찍은 사진과 일반적으로 찍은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요. 훨씬 뚜렷하고 선명한 사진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중요한 문서를 깔끔하게 사진에 담아두세요. 그리고 혹시 전화 통화하실 때 상대방 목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내 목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아 답답하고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걸 해결해 줄 혁신적인 기능이 생겼는데요. 이거 아시는 분 대한민국의 10%도 안 되실 거예요. 바로 목소리 강조 모드라는 것인데요. 이 기능은 주변 소음을 제거해서 내 목소리를 상대방이 더 잘 들을 수 있게 해주고요. 반대로 내가 상대방의 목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게도 해주는 기능입니다. 먼저 이 기능을 사용했을 때 얼마나 달라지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물을 틀어놓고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평상시에 우리가 통화할 때 들리는 소리들이고요. 지금은 목소리 강조 모드로 바꿔놓은 상태의 통화 품질입니다. 어떠세요? 제 목소리에 더 잘 집중되는 거 느껴지시죠? 주변 소리를 완벽하게 제거해서 내 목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해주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새로 나온 기능이 아니라 나온 지 3년 정도 된 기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휴대폰 설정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이걸 찾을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이 기능은 오로지 통화 중일 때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화를 걸어주시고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 내리시고 한 번 더 쓸어 내려주세요. 그러면 여기 마이크 모드라는 거 보이시죠? 이걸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있는 목소리 강조 이거 선택 후 완료를 눌러주세요.
이러면 끝이에요. 이렇게 설정하시면 기본값으로 계속 적용되니 딱 한 번만 바꿔주시면 되십니다. 이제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통화하세요. 혹시 스마트폰 배터리 100% 다 충전하시면서 사용하시나요? 그러면 내 배터리 수명을 갉아먹고 있는 것인데요. 전자기기는 전기를 다 써서 방전되거나 무리하게 충전하는 것을 반복하면 수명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이걸 방지해주는 기능이 스마트폰 안에 있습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주세요. 화면을 조금 내려보시면 배터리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배터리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배터리 보호라는 거 보이시죠? 이걸 눌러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사용 안함을 사용 중으로 바꿔주시고요. 중간에 있는 최적화 이걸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제 배터리 수명을 지키면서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알아두면 유용한 스마트폰 기능들을 알아봤는데요. 모두 기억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나에게 필요한 기능들만 숙지하셔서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 기능들이 필요할 것 같은 분들에게도 공유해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